안녕하세요, 서현수입니다. 밑에를 봤어요, 밑에를. 이게 뭐냐면은 이거 체험농장에서 쓰는 초콜릿 녹이는 거거든요. 이게 제 아는 농장에 고장이 많이 나가지고 이게 많이 쓰면은 여기가 잘 끊어져요. 여기 끊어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요거 움직이면은 요렇게 움직이면 여기 불이 깜빡깜빡해요. 이렇게 선이 접촉 불량이죠, 전형적인. 그래서 요거를 고치려면은 요걸 뜯어야 돼요. 뜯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간단하게 이제 전선 불량이니까, 자, 뜯고 난 다음에 요거 한 개 더 뜯어야 되는데, 야는 이제 제가 많이 뜯어보니까 이상한 그 나사를 한 개 쓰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는 드라이브로 풀어내지를 못해요. 풀어내지를 못하니까 살짝 제껴가지고 그쪽 부분을 잘라야 돼요, 그냥. 아니면은 그 삼각형으로 된 그거더라고요. 삼각형으로 된 건데, 그 별렌치가 삼각렌치죠. 삼각렌치가 있으면 하면 되는데 없으면은 구태 없어도 돼요. 이게 발이 5개이기 때문에 한 개쯤 없어도 상관없거든요. 그래서 요걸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렇게 여기는 잘라버렸거든요. 여기 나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나사. 네, 나사가 삼각형으로 돼 있어. 삼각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일반 우리 드라이브나 이런 거는 못해요. 그래도 뭐 여기 요거로 하면 되니까, 요거는 아까 여기서 여기 불이 요쪽이 이제 문제거든요. 그래서 요쪽을 빼면 돼요. 요쪽을 그냥 빼면은 잘 안 빠지고, 뭐 하시려고 하면 잘라버려도 돼요. 여기를 잘라가지고 해도 되는데, 저는 이제 고장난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요거 일단 살려가지고 한번 빼볼게요. 요거를 그냥 하지 말고 요거를 살살살살 뒤로 달래면은 이렇게 달래면은 요게 빠져요. 요게 사실은 뭐 집에서 쓸 것 같으면 그냥 확 제껴버려도 되는데, 그래도 요거는 이제 예쁘게 원래 있는 것처럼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요건 전선 보호하는 거. 일반적으로 여기가 잘 끊어져요. 여기가 지금 잘 끊어지는데 요것도 아마 여기가 끊어졌을 거예요. 끊어졌으니까 이거 한번 볼게요. 잘 보세요. 일단 여기가 끊어졌을 거니까 저는 일단 여기 한번 잘라 볼게요. 여기 잘라 가지고 어차피 연결을 할 거니까, 그래서 스트리퍼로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이 나오죠. 자, 딱 비껴 보면은 이거를 뭐 끊어져 있죠. 벌써 이렇게 피복이 벌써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아마 빨간 쪽은 아예 없을 거예요. 피복을 벗기면은 이렇게 끊어져 있죠. 이렇게 여기 끊어져 가지고 여기 문제입니다. 여기서 요거는 뭐 할락하면은 뭐 정상적으로 할락하면 선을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바꾸면 되는데, 구태여 그거는 이제 오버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, 여기만 해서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. 여기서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 해서 자, 결속자. 요게 이름이 뭐 결속자라 하기도 하고 접속자 하기도 합니다. 요거 접속자, 결속자 뭐 보통 테이프로 하는 거는 별로 좋지는 못해요. 테이프로 하면은 또 선을 당기다가 빠져버리거든요. 그러면은 이 안에서 열이 잘 나니까 조금 예쁘게 좀 잘해야 되겠죠. 잘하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심하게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꼬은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해도 돼요. 전기 테이프로 하면은 이제 당기면 합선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고정을 좀 잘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접속자 물려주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물려주고, 여기 당기면은 또 앞에 당겨 나가면 안 되니까 이쪽 부분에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이쪽에 전선 여기 대이면 안 되거든요. 요 판이 뜨거운 거니까 대이면 안 되니까 안 대이게 이렇게 고정을 좀 한번 해주고 이렇게 돌아갈 수 있고 선이 직접적으로 대이면 안 되거든요. 여기에 결속자나 이런 것도 웬만하면 안 대이게 이렇게 좀 제껴 주시고, 요거 마지막으로 해줘야지 요 깔끔하거든요. 요거를 다시 여기 이렇게 놓은 다음에 손으로 꽉 누르면 돼요. 그냥 꽉 누른 다음에 요걸 다시 이렇게 살살살살 잘 달래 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원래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작업이 끝나겠죠. 자, 요게 지금 제가 벤치가 있으면 탁 눌러서 하면 되는데 벤치가 없으니까 이게 손 힘으로 넣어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들어가라! 들어가는 신공! 아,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. 거의 다 들어갔는데 좀 이쁘게 고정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갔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이렇게 누른 다음에 예쁘게 한 다음에, 이게 뭐 내가 집에 쓸 것 같으면 조심해서 쓸 것 같으면 이거 없어도 되거든요. 그래도 이거는 고쳐달라고 하는 거니까 원래대로 웬만하면 원래 되는 구성 다 넣어야 되겠죠. 그럼 요렇게 딱 들어가서 요것도 당겨도 괜찮거든요. 자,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. 요렇게 이제 해서 전기 꼽아 넣습니다. 꼽아 넣으면 여기 불이 들어오죠. 이제 여기 불 들어오고, 아까 요거 하면은 불이 깜빡깜빡 했는데 없죠. 그래서 이렇게 끄고 켜고, 요게 아마 1단, 2단 뭐 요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. 1단, 2단으로 가든지 뭐 요런 식으로 들어가겠죠, 당연히. 그래서 요렇게 수리가 하나 됐습니다. 요게 아마 뭐 살려고 하면은 한 10,000원 정도 올 건데, 뭐 솔직한 말로 이거 고친다고 한 개 가지고 고치고 있으면 그 답이 없을 거고, 여기 보시겠지만 여기 우리 농장주분께서 이제 알뜰하게 그거 한다고 저한테 이제 숙제를 많이 주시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요거 아까 요 나사가 요쪽 나사는 잘라버렸잖아요. 없으니까 나머지 나사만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제 이러면 이제 한 개 살려낸 거죠. 사실은 뭐 사실 인건비도 안 나오는 작업이에요. 이거 집에서 이제 시간 있으면 이렇게 놀기 삼아서 이제 아는 분 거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, 실질적으로 돈 벌려고 하면은 이러면 안 되죠. 이럴 시간에 저희는 컨트롤 박스를 만들어야죠. 돈이 더 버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 테스트, 뭐 최종 테스트는 사실 안 해도 되는데 뭐 잘 되겠죠. 뭐 당연히 이렇게 전기 꽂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아까 원인 나왔듯이 여기 이렇게 돼도 괜찮죠 이제. 자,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